네, 천안TV 초대석 오늘 이 시간에는 대한민국 민간정원 일 호로 지정된 후 도심 속 힐링 공간으로 자리 잡은 아름다운정원 화수목 오부영 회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저희가 아름다운정원 화수목을 앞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고맙습니다.
민간정원 일 호, 대한민국 민간정원 일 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민간정원을 가꾸고자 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어, 우리나라도 이천십오 년도에 정원법이 생겼습니다. 아, 그래서 그 정원법 안에 보면 민간정원이라는, 예, 뭐 국가정원, 지방정원, 민간정원 이렇게, 예, 분류가 돼서 법으로 좀 만들어졌거든요.
예.
그거를 토대로 제가, 에, 십오 년도에 민간정원 일 호로 등록을 하게 됐고요.
예.
어, 어떻게 보면 정원이라는 거는 이제 자연을 축소시킨 거거든요. 그래서 그 작은 자연을, 에, 우리가 함께, 에, 영위하면서, 어, 삶의 질도 높이고 또 힐링과, 어, 치유를 통해서, 어, 우리 정원이 하는 역할이 굉장히 많을 거다 생각하고, 어, 십오 년도에 제가, 에, 정원을 봉사하는 마음으로 만들어서 오픈을 하게 됐죠.
예. 예. 그 요즘에 이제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도 많고, 근데 이제 또 식집사라고 해서 요즘 식물을 키우는 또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네. 그렇죠. 네네.
어, 어떻게 이렇게 또 정원을 꾸미는데, 꾸미게 되셨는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려움도 있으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희는 집에서만 <laughs> 키우는 분들 커다란 정원을 운영하시다 보면.
어, 그렇죠. 예. 요즘 지금 반려식물이라는 이제 인기가 되게 많이 끌고 있잖아요.
예.
어, 저희는 작은 규모의 정원이 아닌 어떻게 보면 큰 규모의 정원인데, 에, 정원을 운영하면서 어려움도 많이 있고 또 조성하면서의 힘든 점도 많이 있고, 제가 한 팔 년 동안에 민간정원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할, 해보니까, 어, 첫째 우선 이게 봉사가 아니면 이거는 할 수가 없다.
예. 음.
그래서 저도 사실 시작을 봉사하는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에, 해가 거듭될수록 인력적인 어려움이 제일 많이 큰 것 같아요.
음.
어, 지금 국가에서 만들어진, 에, 정원들이 많이 있고 식물원이 많이 있어서 인력 확보가 제일 어려운 것 같고, 또 어떻게 보면 또 저희들이 투자 대비해서 우리 정원 가치에 대한 거를 금융권에서 인정을 못 받기 때문에 자금 순환에 대한 것도 굉장히 좀 어려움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네, 거의 봉사 정신으로 일궈 나가고 계시는 거군요.
그렇죠. 이거는 뭐 봉사가 아니면 에, 어떻게 보면 사업적인 측면에서는 접근할 수가 없는 그러한, 에, 정원 운영이거든요.
음, 예. 예.
예, 그래서 저희는, 에, 마음은 그렇게 먹고 시작을 했지만, 에, 운영은 막상 해보니까 어려운 점이 더 많더라 이거죠.
음. 예. 역시 이 겨-, 규모가 만만치 않은 만큼 관리도 쉽지가 않은데요.
<laughs> 그런 거. 네네.
회장님의 하루 일과가 또 궁금해지는데요.
저희는 결국 이제 인력 확보가 어렵기 때문에 이제 제가 우선 몸으로 좀 많이 해야 되잖아요.
아, 예, 예.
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새벽별 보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제일 일찍 나와서 제일 늦게 퇴근하는데, 에, 결국은 모든 정원주들이 다 똑같거든요. 물론 뭐 저희는 규모가 좀 크니까, 에, 관리하는 인원도 좀 두 명 정도 데리고 하지만 제가 손수하지 않으면, 에, 이 정원이 제대로 꾸며지기가 어렵다.
예.
에, 저는 제가 선수 일을 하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 다행히 지금 뭐 관리하는 직원 둘에서 열심히 해주고 있어가지고, 어, 굉장히 좀 뭐 우리 관람하시는 우리 천안시민뿐만 아니라 국민들한테도, 어, 큰 아주 그, 예, 행복을 주는 그런 정원으로서, 어, 또 그런 정원을 또 우리가 만들어서 이렇게 오픈을 하다 보니까 또 감사에 대한 인사도 많이 하고 또 이제 그런 보람을 일을 열심히 또 좀 잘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이 시민분들은 편안하게 이제 걸으면서 <laughs> 구경하는 공간인데 회장님은 늘 이제 새벽별을 보시면서 <laughs> 출근을 하시고 계셨네요.
<laughs> 그렇죠. 네네네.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네.
예, 예.
네네네.
그러면 어떤 존재로 남길 원하시나요?
어, 저희는 우리 천안에는 민간정원이 지금 제 혼자밖에 없거든요. 뭐 우리 국가에 지금 현재 등록된 정원이 백여 개 정도가 되는데, 에, 우선 첫째 우리 시민들이, 에, 내 정원같이, 에, 아무 때나 와서, 어, 휴식하고 힐, 힐링하고 그런 힐링을 통한, 음, 마음에 쌓여있는 병도 치유도 하고, 어, 그래서 우선 첫째 시민들이 많이 오셔서 우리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항상 꽃이 피어있는 정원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정원에 대한, 에, 시민들께서 오셔서 많이 좀, 어, 행복도 하시고 또 자기들이 생활하는데 어려운 거를 어떤 꽃을 통해서 우리 정원을 통해서 아니면 식물을 통해서 해소시키고 매일매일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에, 시간을 가졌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아, 예. 예. 힐링의 공간으로 남길 원하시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렇다면 화수목에서 또 매주 이 산림 관련한 교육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어떤 교육인가요?
어, 제가 정원법이 생기면서, 어, 산림청에 우리 사단법인 한국민간정원협회가 어, 저희가 등록을 했거든요.
예.
그래서 저희 민간정원협회는 법으로 어, 만들어진 단체인데 산림청의 일부 지원을 받아서 정원을 갖고 계신 분, 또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 어, 정원 쪽에 종사하고 싶은 분들이 전국에서 한 오십여 분이 참여가 돼서 육 개월 과정으로 어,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과정이 끝나면 자기 정원 만드는 거는 물론이고, 어, 정원을 관계된 그런 일에 좀 종사하시면서 봉사도 하시고, 어, 어떻든 삶에 대한 그런, 음, 것을 정원을 통해서 바꿔보시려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생활 자체도 굉장히 좀, 어, 좋아지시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특히 또, 어, 저희가 강사진들이 굉장히 좀, 음, 예, 정원 쪽에 대해서, 어, 오랫동안 관여하시고, 어, 이제 교수로서 아주 그 대단히 덕망 있는 분들을 모셨기 때문에, 예, 이론적으로도 굉장히 좀 잘 아시는 분들이고, 특히 저희들이 또 우리 민간정원 백 개가 넘는 전국에 있는 민간정원을 일박 이일로 실기를, 에, 사회에 걸쳐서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에, 교육받으면서 너무 그런 거에 대한, 에, 칭찬을 많이 좀 들었어요, 저희가. 그래서 협회에서 굉장히 교육 자체를 운영을 잘하고 있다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저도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죠.
예. 음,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렇게 또 정-, 정원을 운영하시다 보면, 어, 천안시나 유관단체와도 관련이 많을 것 같은데 애로사항 있으실까요?
우선 애로사항보다도 저는 우리 정원이 정원 문화하고 사실은 굉장히 이제, 에, 밀접되어 있는 예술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 천안시에 소속된 예술단체, 예, 교육에 관련된 그런 단체들이 저희 정원을 방문하셔서, 이를테면 뭐 미술을 하시는 분은 어, 그림 전시회나 조각 전시회를 비롯해서 그러한, 에, 유관 단체들이 저희, 에, 화수목과 같이 이렇게, 에, 협조가 돼서 언제든지 전시회도 하고 언제든지 공연도 하고, 또, 어, 교육에 관련된 뭐 유치원의 학생들, 어, 항상, 어, 저희가 뭐, 음, 엄청난 많은 양의 식물 종이 있으니까, 에, 교육을, 어, 체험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그런 쪽에도 많이 활용이 됐으면 하고, 어, 저희는, 음, 예술단체가 좀 많이 좀 오셔서, 어, 저희 정원을 활용해 줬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네, 정말 문화의 중심이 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장소잖아요.
네네네.
어, 정말 그런 중심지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더욱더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저희 천안티비 시청자분들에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네네.
어, 저희 아름다운 정원 화수목은 우리 시민들 정원입니다. 언제든지 항상 오셔서 내 정원 같이 아껴주시고 또 어, 사랑해 주시고 또 우리 화수목을 통해서 우리 시민들이 보다 나은 삶의 질을 높이고 어, 그러한 생활이 되도록 어, 저희 화수목은 항상 시민들을 위해서 열어놓고 기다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오셔서 저희 아름다운 정원 화수목에서 많이 힐링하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회장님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